바람 때문에 그런가? 파도 봐라. 오늘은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53평입니다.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타입인데 힐스테이트 위브 단지라든지 구조라든지 평형은 이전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구조를 보면 현관 들어오면 이 공간에 작은 방 두 개와 가족실 그리고 거실 욕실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거실 가기 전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은 욕실이 더 있고 여기가 거실, 거실 이쪽으로 주방, 이렇게 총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된 아파트입니다. 자, 현관 들어오면 중문이 여닫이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 좌측으로 신발장이 쭉 들어가 있는데 저기 제일 앞에 저기가 팬트리예요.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보면은 자녀방 두 개 사이에 이렇게 가족실이 이렇게 있는데 이 배치가 참 좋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이 공간도 제법 넓어 가지고 여러모로 공간 활용하기에 좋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집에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참 좋아요. 도배라든지 바닥이라든지 이런 게 싹 다 돼 있네요. 욕실은 노멀하죠. 그래도 컨디션이 꽤 좋다는 거. 줄눈도 이번에 새로 다시 하신 것 같네요. 문도 바꾼 건가? 제일 입구에 있는 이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각 방에는 당연하게도 시스템 에어컨이나 붙박이는 잘 갖춰져 있고 방이 그렇게 좁지가 않아요. 제일 입구에 제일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좀 넓습니다. 괜찮아요. 이게 보통 이제 84 사이즈의 중간방 고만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이 참 좋은데 여기에도 에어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잘 꾸며놓으면 자녀가 있는 집이든 없는 집이든 꽤 괜찮은 공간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됩니다. 여기랑 이쪽은 거의 동향입니다. 양쪽이. 달맞이 쪽이랑 저기 이제 청사포는 안 보이지만 청사포 방향을 바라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방은 신도시 쪽, 이제 거의 북향이죠. 북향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가 이런 식으로. 아, 이 방은 크다. 아, 저기까지 있는 거 보니까 동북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작은 방들에 있는 붙박이가 대체적으로 다 큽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발코니가 저렇게, 이 방 발코니에 저런 게 있네. 저거 빨래 건조대. 저기 안에는 또 실내기실이 있고, 힐스테이트 중에서 그렇게 높은 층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이게 지대가 높은 곳에 아파트가 위치해 있다 보니까 전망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거실 가기 전에 안방이 먼저 있는데 여기가 안방이거든요. 안으로 들어가면 야, 이 복도 좋다.
왼쪽에 먼저 있는 게 이제 파우더룸이랑 욕실이 먼저 있어요. 화장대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갖춰져 있고, 화장대 옆에도 이게 수납이 제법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제 옷장인데 좀 깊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나름 깊게 잘 돼 있죠. 그리고 욕실은 오른쪽으로 세면대와 거울이 이렇게 뺑 돌아서 있고, 정면으로는 이제 변기, 그 안쪽으로 부스 안에 이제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욕조도 제법 큰 게 들어가 있고, 욕조 앞쪽으로 보면 이렇게 공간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앞쪽에 샤워할 수 있는 부분도 갖춰져 있습니다. 제 방인데 넓죠? 침실만 딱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수는 넓다. 그리고 여기가 또 뭐가 좋냐면 지금 보신 것처럼 이 파우더룸이랑 그러니까 부부 욕실이랑 이게 침실 공간이 딱 분리되어 있잖아요. 이래 되면 이게 잠자는 공간이 조금 더 뽀송뽀송합니다. 보통 이제 부부 욕실 안에 경계가 좀 애매하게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저 욕실이랑 침실이랑 그런 부분들이 살짝 그런 게 있는데, 이렇게 완전 분리해 놔 버리면 뽀송뽀송하니 좋죠. 얘랑 거실은 같은 조망을 바라보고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거실 가서 보도록 할게요. 안방 옆으로 가면은 거실이랑 주방인데, 주방이 먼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입구 쪽에서부터 이제 수납이랑 싱크대, 개수대가 쭉 들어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이제 아일랜드의 위에 인덕션이랑 하부장에 이제 오븐이랑 또 기타 수납이 들어가 있죠. 주방 동선이 정말 단순한데 수납도 잘 갖춰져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냉장고는 양쪽으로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죠. 세탁실 보시면 깔끔하게 넓게 잘 돼 있어요. 근데 세탁실에서 보는 전망도 참 좋네. 싱크대 보시면 가스레인지랑 뭐 이런 게 주방 TV랑 후드랑 이런 것들도 제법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인데, 거실이 이렇게 뻥 트여 가지고 정말 좋습니다. 창문은 열리는 곳이 뭐 그렇게 다 열리진 않아요. 한 면 한 면마다 한두 곳밖에 안 열리는데, 그래도 일단 개방감이 정말 좋죠. 야, 저쪽은 해수욕장이랑 광안대교가 보이고, 이쪽은 해운대 신도시, 그리고 이쪽은 달맞이가 보입니다. 와, 이건 진짜 뻥 뚫렸네. 저쪽이 동쪽이잖아요. 청사포 쪽. 이쪽이 이제 북쪽이 될 것이고, 이렇게 해서 서쪽, 남쪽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 전망은 저기 5, 6도부터 시작해 가지고 저 멀리 저것도 보입니다. 저기 용호동 SK 아파트. 저기 보시면 이기대랑 광안대교, 뭐 광안대교 밑에 있는 저 W라든지 이런 것들이 싹 보이죠. 마린시티부터 동백섬, 해수욕장, LCT까지 다 내려다 보이는 그런 전망입니다.
거실 크기도 제법 넓습니다. 저기 식탁 자리를 뺀다 하더라도 이렇게만 봐도 제법 넓은 거실이죠. 보통 한 30평대 아파트 거실보다는 조금 넓다라고 보시면 되고, 식탁 등 아래 식탁 자리만 해도 이 정도면 충분하죠. 식탁 자리에 앉아 있어도 전망 좋겠다. 그리고 다른 한쪽 전망은 장산 밑으로 해운대 신도시가 쭉 내려다 보이죠. 아파트들이랑 요 바로 앞에 해송초등학교랑 저기 동백초등학교, 그리고 힐스테이트 위브 단지 상가라든지 도로가 보이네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이 아파트는 타입도 많고 평수도 많아요. 방향에 따라서 그리고 층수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 다른데, 개인적으로 이 타입, 이 평수를 참 좋아하는 게 모든 부분에 있어 가지고 방들이라든지 거실이라든지 전망이라든지 빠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구조도 그렇고 질리지 않는 그런 타입이라고 보면 되겠죠. 집 좋네.